자, 오늘 에너지관리기능사 실기 적산에 대해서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 작업형이 팔십 점이고 적산이 이십 점, 두 개 중에 하나라도 응시하지 않으면은 실격된다는 걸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꼭 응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먼저 여기에 있는 배관 부속 그리고 부품 도시기호 총 열여덟 개입니다. 이것만 암기만 하시면은 십오 점 이상은 모두 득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암기하는 방법은 첫째로는 배관 부속 명칭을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정티인지 정엘보인지 이경티인지 이경엘보인지 그런 부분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둘째, 배관 좌우 상하 치수를 알아야 됩니다. 셋째, 배관 부속이 사십오 도냐 구십 도냐 이 부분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넷째, 배관 부속 개수, 부속 개수를 가로 넣기식으로 몇 개냐, 그리고 부속품이 명칭이 뭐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옵니다. 마지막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반드시 배관 치수가 얼마냐, 그리고 배관 부속 명칭이 뭐냐를 반드시 적으셔야 됩니다. 예를 들자면은 이경티다. 이십오 에이에 이십 에이, 자, 이경티, 이렇게 꼭 기입을 하시라는 겁니다. 배관 치수와 그리고 부품 명칭 반드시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엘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에이 정엘보다 양쪽이 모두 치수가 같을 때는 이십오에 구십 도 엘보, 자, 이렇게 적고, 그리고 이경 엘보다 이십오 에이 이십이다. 이렇게. 자, 이경 엘보, 정엘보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십오에 구십 도, 그 다음에 이경 엘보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에 이십에 이경 엘보라고 반드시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X를 표시를 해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그거는 관계는 없습니다. 두 가지라는 걸 이야기하기 때문에 어, 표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배관 기호에 보시면은 자, 엘보가 있습니다. 여기 우리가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이 부분입니다. 이게 엘보입니다. 자, 그리고 밑에, 밑에 부분은 엘보에 부싱, 엘보에 엘보인데 밑에 부싱이, 자, 여기 이게 부싱입니다. 부싱이 붙었다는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부분, 자, 용접 부분. 용접 부분은 항상 표시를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검게 원형으로 표시되어 있죠. 그 부분은 엘보에 씨엠 어댑터가 붙다는 거죠. 사십오 도 엘보, 그리고 사십오 도 엘보 밑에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부싱이 붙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밑에 삼 번 구십 도 동관용 엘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C, C랑 반드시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냥 동관용 엘보로 하시면은 점수를 안 줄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C 곱하기 C 동관용 엘보 구십 도 이렇게 표시해야 됩니다. 밑에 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여과기, strainer라고 하죠. 이 부분은 이 형태만 잘 보시고 암기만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 번 체크 밸브, 거의 N 표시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오 번에 sluice 밸브, 게이트 밸브라고도 하죠. 육 번 쪽에 한번 볼까요? 육 번 쪽에 오 번하고 틀린 게 뭐냐면은 이렇게 둥근 모양이죠. 둥근 모양. 이렇게. 이 차이입니다. 그래서 볼 밸브 구십 도로 이렇게 꺾는 거 있죠. 볼 밸브. 그리고 글로우 밸브. 가운데 부분이 새까맣게 설치된 겁니다. 이게 글로우 밸브. 그리고 reducer. 이게 reducer입니다. 이십 에이 배관에서 십오 에이로 줄이는 겁니다. 이게 reducer입니다. 위에 부분과 똑같은 reducer인데 reducer에 씨엠 어댑터가 붙은 겁니다. 그리고 방향은, 화살표 방향은 좌로 가든 우로 가든 어쨌든 reducer라는 겁니다. Reducer에 씨엠 어댑터가 붙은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팔 번 유니온. 자, 유니온 짝대기 세 개 요겁니다. 그리고 바로 밑에 유니온의 밑에 여기는 씨엠 어댑터가 아닙니다. 절연 유니온이라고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정확한 명칭이 절연 유니온입니다. 이렇게 어댑터처럼 생긴 동용접, 동용접 부분이나 보시면 됩니다. 절연 union, 씨엠 어댑터가 아니라는 거. 자, 이 부분 주의하셔야 됩니다. 씨엠 어댑터가 아니라는 거, 아니다는 거. 절연 유니온이라는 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T 같은 경우에는 정티도 있고 이형티도 있고, 자, 모양 자체가 T입니다. 그리고 T 밑에 플러스 동관용 씨엠 어댑터. 자, 이겁니다.
동관이 이렇게 어댑터가 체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모양입니다. 실제적으로 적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도면입니다. 답안 작성 방법은 이렇게 목록표가 있습니다. 부품 종류, 치수, 수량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에 칸을 비워 놓습니다. 도면을 보고 채워 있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이 도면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제 한번 적산을 해볼까요? 자, 일 번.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이경티입니다. 참고적으로 이경티는 원칙은 이십오 에이, 이십오 에이, 십오 에이, 이십오 에이 곱하기 이십오 에이 곱하기 십오 이런 식으로 작성하는 게 원칙이지만은 편의상 요렇게 요 두 부분은 치수가 같기 때문에 이십오에 곱하기 십오 에이 이경티 이렇게만 적으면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일 번 이경티 이십오에 이십 두 개죠. 이십오에 이십 하나, 이십오에 이십 두 개. 자, 이 번 사십오 도 엘보 이십 에이가 두 개입니다. 자, 하나, 두 개 맞죠? 그리고 삼 번 구십 도 엘보 이십 에이가 세 개입니다. 구십 도. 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자, 이 부분. 그리고 사 번 구십 도 엘보 이십오 에이짜리가 두 개입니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맞죠? 두 개. 그 T. 정티네요. T 이십 에이짜리가 하나죠. 자, 이십, 이십, 이십. 정티죠. 여기 하나 있죠. 그리고 절연 유니온. 절연 유니온이 여기입니다. 여기는 절연 유니온. 자, 이렇게 새까맣게 칠되어 있죠. 이렇게. 여기는 그냥 유니온. 이십 에이짜리가 한 개. 그리고 부싱. 부싱 같은 경우는 이십오에 이십 한 개입니다. 이십오를 이십을 줄이기 위해서 부싱이 들어갔죠. 이게 한 개입니다. 그리고 sluice 밸브. 밸브 여기 한 개입니다. 여기 있죠. 이십 에이짜리 밸브. 자, 하나. 그리고 동관 어댑터 이십 에이짜리 한 개입니다. 여기 있죠. 여기 동관 어댑터. 여기 보면은 줄이 두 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줄이 두 개라는 거 한 개. 그리고 동관용 엘보. 동관 엘보는 씨엠이 아니고 씨씨입니다. 씨씨. C 곱하기 C를 표시를 하셔야 됩니다. 하나. 자, 여기 있죠. 이십 에이짜리 한 개.
그리고 십일 번 유니온. 절연 유니온은 점이 있고 그냥 유니온은 유니온이죠. 이십 에이짜리가 한 개. 이렇게 작성하는 겁니다. 이번에는 삼 번 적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적 쉬운 도면이기 때문에 가볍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번 구십 도 엘보입니다. 십오 에이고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개죠. 두 개. 유니온. 유니온 이십오 에이가 몇 개입니까? 십오 에이가 하나 있고, 자, 여기 이십오 에이. 자, 이십오 에이 한 개. 십오 에이. 자, 십오 에이 있죠. 여기 한 개. 사 번 정티. 이십에 이십에 이십. 정티 맞죠? 세 부분이 모두 치수가 같기 때문에 요렇게 이십 에이짜리 정티 한 개. 그리고 오 번 이경티. 이 티 하나 있죠? 이십오에 이십. 이십오 에이에 이십 하나. 그리고 육 번의 레드샤. 레드샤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이죠. 이십에 십오. 이십 에이에 십오. 이렇게 한 개입니다. 자, 칠 번. 칠 번은 부품 명칭이 없습니다. 이십오에 십오를 이야기하는 건데 이십오에 십오 한 찾아볼게요. 자, 이십오에 십오. 부싱이죠. 부싱. 부싱. 요렇게 가로 넣기. 그럼 한 개. 그리고 팔 번. 구십 도 엘보 이십 에이가 몇 개냐? 이십에 하나, 이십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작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에 가로를 넣을지 모르니까 도면을 정확하게 읽어보시고 수시로 보시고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십일 번 도면. 이 도면은 그렇게 까다로운 게 아니기 때문에 도면만 정확하게 보고 기입만 잘 하시면 됩니다. 자, 일 번 이십오에 이십, 이십오에 이십, 구십 도 이경 엘보 한 개. 그리고 이 번 이경 T 이십오에 이십, 이십오 에이에 곱하기 이십 에이 한 개. 삼 번 이십오에 십오가 있네요. 이십오, 이십오, 동남쪽에 십오. 이경 T, 그 유니온 짝대기 세 개, 이십오 에이 한 개. 오 번 이십오에 이십이 있네요. 이십오에 이십, 이경 엘보 구십 도, 이경 엘보 구십 도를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이경 엘보는 오답입니다. 하나, 체크밸브, 유체 방향을 한 방향으로 흐르게 하는 체크밸브 이십 에이 한 개. 그 칠 번 구십 도 엘보가 한 개가 있네요. 이십에 이십, 그게 이십 에이 한 개. 팔 번 이십짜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죠. 이십에 이십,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엘보 사십오 도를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두 개. 동간 씨엠 어댑터 하나, 둘, 짝대기 두 개. 동간 씨엠 어댑터 십오 에이 두 개. 그리고 마지막 십 번 여기입니다. C 곱하기 C 동 엘보 또는 C 곱하기 C 동간용 엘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지만은 C 곱하기 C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씨엠도 마찬가지고 한 개. 이십사 번 도면, 이 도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는 이 부위입니다. 요런 형태입니다. 이십오 에스 요렇게 올라가서 꺾어서 내려가는 거죠. 현재 도면상으로는 이십오에 이십 이경 엘보가 여기 붙었는지 여기 붙었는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재료 목록표를 봐야 되기 때문에 일단 저는 여기에 붙은 걸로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정티, 정티가 한 개네요. 이십에 이십에 이십, 이십에. 그리고 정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십오에 이십오, 이십오죠. 한 개. 이십오에 이십 다 비어 있네요. 이십오에 이십, 구십 도, 이경, 엘보, 한 개. 사 번 이십에 다섯 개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구십 도 엘보 구십 도 이게 빠지면 안 됩니다. 오답입니다. 구십을 꼭 넣으셔야 돼요. 오 번 구십 도 이경 엘보 이십에 십오, 이십에 십오 하나죠. 육 번 이십오에 이십이 한 개네요. 이십오에 이십 이경티, 이경티 한 개. 그리고 이십오 다 비어있네요. 이십오 유니온 짝대기 세 개, 유니온 한 개. 팔 번 십오가 십오는 이쪽이죠. 짝대기 두 개, 어댑터 씨엠 동 관용 어댑터 이렇게 되겠죠. 줄여서 씨엠 동 어댑터. 그렇지만은 씨엠이 빠지면 절대 안 됩니다. 두 개. 아홉 번째 C 곱하기 C 동관용 엘보 하나죠. 십오 에이 하나. 두 개가 아니고 하나입니다. 하나. 수정하겠습니다. 그리고 C 곱하기 C 이 부분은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빠지면 오답이라는 거. 이십사 번 끝났습니다. 이십육 번 도면. 이 도면에서 가장 중요한 부위가 경사 부분입니다. 요런 모양입니다. 일 번 한번 가볼까요? 구십 도 이경 엘보 한 개가 있네요. 이십오에 이십, 이십오에 이십 에이 한 개. 그리고 두 번째 이십 에이가 네 개가 있네요. 이렇게 하나, 둘, 셋, 여기 네 개. 구십 도 엘보 네 개. 부싱. 부싱은 이십오에 이십이죠. 이십오에 이십. 이십오 에이 곱하기 이십 에이. 그리고 사 번 이십 에이가 하나가 있네요. 이십에 이십에 이십. 정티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에이 정티가 몇 개입니까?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 부싱 쪽에 줄인 부분이기 때문에 관계없이 이십오, 이십오, 이십오죠. 정티 이십오 한 개. 그리고 이십에 십오 한 개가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이십에 십오 레드샤. 레드샤 하, 화살표.
한 개. 칠 번 구십 도 이경 엘보 이십에 십오, 이십에 십오 한 개 있죠. 이십 에이에 곱하기 십오, A가 한 개. 팔 번에 C 곱하기 C 동 elbow, C 곱하기 C 동 엘보 전 모양입니다. 십오 에이. 동 엘보 같은 경우에는 C 곱하기 C 이 부분이 반드시 들어가야 됩니다. 동 엘보 이렇게 하면 틀리는 겁니다. 그리고 구 번 십오 에이 두 개네요. 십오 에이는 유일하게 동간 쪽이죠. 여기하고 여기. 자, 씨엠 어댑터, 씨엠 동 어댑터 또는 씨엠 동용접 어댑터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두 개, 하나, 두 개, 짝대기 두 개 이렇게. 십 번 사십오 도 엘보가 두 개입니다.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십 에이 두 개. 배관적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